자, 일단은 생방송 중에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제 시청하신 분들이 또 도움 주셔갖고 횃불 퀘스트 관련해서 제가 한번 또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횃불 퀘스트 관련해서 일단은 어, 공포의 키, 그리고 증오의 키, 이렇게 파괴 키, 이렇게 한 세트죠. 한 세트고 이게 지금 또 공포, 증오, 파괴, 공포, 증오, 파괴 이런 식으로 총 삼 세트가 있어요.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이런 식으로 있어야지 이제 바알의 눈과 디아블로 뿔, 그리고 내 메피스토 뇌 이런 식으로 획득하셔갖고 큐브에 방을 넣어서 이제 재료를 먹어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세 명의 보스를 잡을 수 있는 거죠. 일단 기본적으로 그럼 제가 공포, 그리고 증오, 그리고 파괴. 자, 일단 넣어놓고 이렇게 일단 하나씩 하나씩 까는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계속 이 자리에서 여시면 포탈이 세 개가 한 번에 겹치니까 여기, 여기, 여기 따로따로 여시는 게 어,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나씩 하나 열렸죠. 그리고 꼭 세 피스를 한 번에 여셔야지 방이 하나씩 하나씩 따로따로 열립니다. 한 방에서 한 개, 한 개씩 열리면 똑같은 방만 열릴 거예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한 방에서 한 번에 삼 피스, 세 피스짜리를 열어야지 따로따로 열립니다. 이렇게 네, 듀리엘, 뭐 이주얼, 어, 릴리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일단은 큐브는 다시 창고에 한번 넣어놓고, 자, 따로 어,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시청하신 분들 좀 좋을 뱀파장에 그냥, 그리고 고블린, 그리고 스파이더 세시, 그리고 일단은 조던에 레이븐링 끼고 마라 끼고 있고요. 여기는 망명 아이템 끼고 있고, 수수의 샤코, 그리고 본나이프, 네, 위저드 끼고 있습니다. 예, 간단하게 자, 이렇게 끼고 있고, 들어가서 이제 하나하나씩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디아블로 뿔부터. 자, 들어가서 콜텀 사용하시고, 자, 그리고 홀리 쉴드 착용하신 다음에 다 이제 시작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자, 일단 중간중간 잡몹도 좀 잡고, 자, 어디 있어? 릴리스? 안다리엘? 어디 갔니? 이쪽인가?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어우, 찾았다, 찾았다. 들어온나? 갑니다. 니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이게 릴리스 이제 여기서 디아블로 뿔이 나오는 거죠. 첫 번째 아이템.
네, 샤코에 참장룬 했습니다. <laughs> 참룬. 참룬작 했었는데, 아, 옛날에, 아, 전 참룬이 없어가지고, 전 토파즈 작했습니다. 야, 잡혀라. 다 왔다. 오케이. 먹튀해야죠, 그냥. 어휴, 깜짝이야.
Good afternoon.
용병은 없이 가야겠다, 그냥. 아, 용병 살려봤자 자꾸 죽으니까 저거 혼자 갈게요. 자, 여기는 이제 이주알. 이주알 어디 숨어있니? 이쪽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왜 안 보이지? 못 보고 지나갔나? 수박꼭질 아니, 나랑? <laughs> 와, 진짜 없네. 아, 여기 있구나, 여기 있구나. 여기 있었구나, 너. 한참 찾았네. 자, 두 번째 방에서 이주알. 자, 다 됐어요. 오케이. 메피스토 뇌 획득했습니다. 자, 그럼 뿔과 어, 메피스토 뇌가 나왔고, 이제 여기서 이제 어, 바알 눈깔 듀리엘 형님 어, 빈, 빙결시키는 듀리엘 형님이 제일 좋죠. 어, 잠업들도 없고 깔, 깔끔하죠 그냥. 가자 가자. 다 됐다, 다 했다. 한 번만 더 제발. 이야, 가자. 오케이. 바알 눈까지 획득. 자, 이제 지금부터가 진짜 백이죠. 음. 자, 이제 이렇게 들어가시면 일단은, 예, 일단 여기 디아블로 뿔, 여기에서 이제 감시자의 소굴, 고통의 용광로, 예, 잊혀진 사막에서 다 획득을 해봤고요. 이제 이거 큐브를 한 번 더 남았습니다. 네.
자, 문을 열어놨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트리스트럼 열려있고요. 여기서 어차피 용병을 데리고 가면은 용병 또 금방 쓰러질 거예요. 또 나, 나 혼자 가야지 그냥. 들어온나? 메피, 메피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메피 와. 와야 돼, 니 와이, 와이, 와. 메피, 메피. 안 오네. 자, 메피는 좀만 이따 잡고 그럼. 누구부터 갈까? 어, 디아부터 갈까? 그래. 와봐라, 일로. 아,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자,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유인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아, 어, 메피스토, 발, 그리고 디아까지 해서 이제 세 명의 보스가 있기 때문에 한 명씩 유인해야 돼요, 진짜. 가운데 들어가서 때려잡다가는 금방 녹아버리죠. 아, 잠깐만. 와, 사이에 딱 껴버렸네. 됐다. 자, 디아블로 잡고. 이번엔 어떤 횃불이 나올까요, 과연 또. 무슨 캐릭에. 파이팅, 파이팅! 어이구. 메피, 가자. 가자, 메피야. 안 나오네, 이 녀석. 그러면은, 발부터 깔, 깔게요, 그냥. 메피스토 왔네.
이제 메피스토 잡고 바알을 잡도록 할게요. 다 왔다. 힘내. 할 수 있어 너는. 그렇지. 자, 바알, 바알, 바알 깔게요 이제. 지금 팔라딘 레벨이 몇이지? 레벨 팔십육. 어. 때리지 마, 이 자식아. 다 왔다. 다 왔다. 오케이. 참 떨어졌고요. 자, 어떤 참인지 확인하러 가시죠. 일단은 팔라참 빼고 먹튀해야겠다 빨리. 자, 구해왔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어, 미확인일 때는 이런 상태고요. 이제 확인, 이제 미확인을 풀게 되면은 이렇게 지옥불 횃불이라는 라지참이 이제 생성이 되는 거죠. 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캐릭이 나올지 몰라요. 일단은 네, 일곱 개 캐릭 중에 한, 하나고, 그리고 일단 보시면은 일단은 쓰리 스킬은 다 붙어 나오는 거, 능력치는 이십, 모든 종류도 이십 만땅, 시야는 십, 그러니까 이십, 이십, 십이 올 으뜸이죠. 그냥 올 만땅. 자, 얘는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캐릭일지도. 허이, 와, 일단은 좀 괜찮은 캐릭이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자, 아, 소서리스. 와, 일단 능력치 만땅이네. 능력치 만땅의 모든 저항력은 일단은, 야, 역으뜸이네, 거의. <laughs> 충격적이네. 예, 일단 소서 나왔네. 아, 저 일단은 피통은 음, 천육백. 천육백입니다.
추가 추가. 아, 아까 제 소서리스? 아까 소서 그 이제 누구냐 그 바나나님은 있다고 하셨죠. 소서가 나왔네. 제 질디는 일부러 횃불 안 쓰는 중, 어, 얼려 터트리는 재미로. 아, 그러시구나. 네, 그래서 이렇게 하셔가지고 이제 횃불 퀘스트를 편하게 편하게 할 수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